네.
한 10분이라도 정회를 하고 속기록 빨리 확인해서 그 내용을 정확하게 확인해야지. 이 얼마나 그 중대한 발언입니까, 그 부분이. 아, 국정화에 반대하면은 국민이 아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떠나서 어디 다른 나라 가서 살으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네.
국정화에 반대하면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다. 국정화에 반대하면은 용공 통일 세력, 적화 통일 세력을 지원하는 일이다. 그래서 만약에 그 내용이 정확하게 그렇게 발언이 된 거고 하면은 이건 정말 중대한 문제입니다. 이건 대한민국이 정상적으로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아주 극단적인 발언 아니에요.
자, 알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아까 잘못 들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잠깐 정회를 하고라도 그걸 확인을 좀 하자 이거예요. 그걸. 그 확인을 해서 그 매듭을 짚고 넘어가셔야지 그렇게 넘어가시면 안 되죠.
저는요, 여야를 떠나서 이 논란이 더 이상 격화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 잠시 정회를 하고 속기록을 여야가 함께 확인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김용남 의원님이 발언하시면 또 야당 의원님이 발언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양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정회를 선언하겠습니다.